이제 이분들을 수영장으로 데려갈 시간이 왔습니다. 본격적인 영업 타임이죠. 수영 매력 발산.
네, 매력 발산 공식 질문이죠. 수영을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 나 자신이 멋있다고 느껴졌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 네, 역시 진짜 뿌듯하고, 아, 나 자신 좀 멋있는데? 라고 느껴졌던 순간은 역시 수상구조사 훈련을 받을 때였습니다. 작년 십이월 한 달 내내 토요일, 일요일, 주말 모두를 반납해서 수상구조사 훈련을 받았어요. 아침 여섯, 여덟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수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용운 국제수영장에서 훈련을 받았는데 새벽에 출발해서 수영하고 점심 먹고 수영하고 <laughs> 그리고 그때가 십이월이니까 되게 춥잖아요. 그리고 용운 수영장은 바깥이 보여서 한방눈이 눈이 내리는데 그걸 보여, 보면서 수영하는데 되게 느낌이 정말 새롭고 좋더라고요. 그때 하루 종일 수영을 하면서 아, 운동선수 체험판인 느낌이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뭔가 스스로 되게 뿌듯하고 멋있게 느끼기도 했고요. 수상구조사는 수상인명구조 자격증 중에 가장 상위 자격증이에요. 해경에서 관리하는 국가 자격증이고요. 그 기타 단체에서 하는 수상인명구조 자격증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수영하고 수영하고 잠영하고 다이빙하고. 여기서 다이빙은 그 용운의 깊은 다이빙풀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삼 미터 높이에서 다이빙을 하고 오 미터 높이에서 다이빙을 하고 이런 연습을 또 하고요. 그리고 트러젠이라는 영법이 있는데 그거는 진짜 처음 배울 때, 그러니까 평영 킥의 자유형 팔이에요. 이렇게 킥, 킥 이렇게 이런 박자로 나아가게 되는데요. 그건 처음 배울 때, 아, 익사하는 기분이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헤드업 자유형도 해야 되고요. 중량물 운반도 해야 되고, 뭐 익수자 구조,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는 거다 보니까 뭐 매듭 풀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꽉 잡혔을 때 빠져나오는 방법 그런 것도 배우고, 뭐 씨피알이나 관련 교육들도 충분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체력 훈련도 정말 정말 많이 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수상구조사 자격 얻으려면 이렇게 말씀드린 한 달간의 훈련 수료 과정이 필요한데요. 그 이후에 시험에 합격해야 됩니다. 작년인지 올해인지 시험을 봤는데 오 초 정도가 부족해서 떨어졌는데 내년에 다시 도전을 할 겁니다. 그리고 생체라고 많이 부르는데 생활 스포츠 지도사 이 급 수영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필기를 올해 합격을 했고 실기를 내년에 볼 생각입니다. 막 수상구조사, 생체 이런 거 준비한다라고 하면 모든 친구들이나 너 수영에 뭐 있어? 그쪽으로 뭐 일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질문을 많이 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사실 그냥 저는 제가 취미로 그냥 개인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도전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뿌듯하고 멋있다고 느끼는 부분입니다.
들으면서 너무 대단하신데 너무 한국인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취미에도 이런 자격증을 얻고자 하는 이 욕망과 이 노력들이 운동을 하면서도 이런 굉장히 멋진 자격증도 얻을 수 있다니. 사실 그리고 이 훈련 과정 자체도 힘들긴 하지만 하고 나면 굉장한 성취감이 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 나 진짜 너무 한국인의 피가 흐른다. 그래서 나는 생산성 있는 운동을 중요시한다 하면 수영을 하면서 수상구조사라든지 아니면 생체 지도사 이런 수영을 준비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예진님은 어떨 때 찢으셨나요? <laughs>
저는 지금 랑님 얘기 들으면서 와, 내가 저렇게 될 수 있을까? <laughs> 와, 넘사다라고 생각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입덕당한 게 한방눈 보면서 수영하기, 그거 저 지금 버킷리스트에 써놨거든요. <laughs> 저 꼭 해보려고 제가 입덕당하고 가고 있거든요.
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약간 말씀해 주셨듯이 한국인의 피가 흐른다라고 하면 한라님이 얘기 듣고 입덕하시면 되고, 저는 아직 중상급반이라 수영장에서 찾을 수 있는 소소한 행복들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 첫 번째는 제가 다양한 운동을 뭔가 해봤지만 뭔가 수영은 영법이 여러 개인데 딱 단계가 있잖아요. 뭐 초급부터 시작해서 마스터반까지 단계가 있고 스킬을 달성해서 다음 반으로 넘어가는 게 그러니까 게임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내가 뭔가를 마스터한다 했을 때 느끼는 그 뿌듯함이 확실히 정말 와닿더라고요. 내가 자유형했어. 다음 반 넘어갔어. 너무 확실하게 다음 단계가 있어서, 물론 다른 스포츠도 그러겠지만 수영은 유독 뭔가 깨고 있다는 느낌이 더 잘 들었고요. 두 번째로 수영장에서 제가 기분 좋다라고 느끼는 거, 강사님이 앞에 서세요 할 때. <laughs> 어, 강, 강사님이 이렇게 보다가 예진님?
맞아요. 진짜 공감됩니다. 앞으로 가세요.
아, 예진님이 아니죠. 회원님 앞에 서세요 라고 하면, 아, 그거 이제 수영 다닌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아, 나 좀 했구나 하면서 약간 그런 인정받고 뭔가 내가 오늘 찢었다라는 느낌은 거기서 느끼게 됩니다.
또 강습 들으신 분들은 또 주 뭐 삼 회, 오 회 이렇게 듣기 때문에 그 일주일 중에 그 한 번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다음 주를 또 살게 하고. 아, 역시 성취감 느끼기엔 정말 좋은 스포츠인 것 같아요.
네, 아까 한국인에 대해서, 한국인의 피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근데 사실 한국인의 피보다는 약간 멋이랑 <laughs> 약간 여자의 까오, <laughs> 가오에 집중한 것 같아요.
되게 멋있지 않나요? 야, 나 수상구조사 자격증 있어. 국가 자격증이야. 멋있지 않나요? 해경에서 관리하는 국가 자격증이다. 그리고 왜 수영을 많이 하다 보면 이제 저도 맹연습한 것들이 있는데 이제 뭐 도넛 쏘기, <laughs> 그리고 소용돌이 만들기 이런 거를 굉장히 맹연습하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저는 약간 멋에 살고 <laughs> 멋에 죽는 약간
한랑님, 저 가서 도넛 쏘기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도넛 쏘기가 진짜 어려워서 아 저도 맹연습하고 있기는 한데 도, 좋은 방법은 누워서 하면은 제가 금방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제 같이 꼭 가고 한랑님 덕분에 지금 버킷리스트 자꾸 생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는 역시 멋이다.
도넛 쏘기.
그쵸, 여자의 가오.
그쵸.
지금 거의 예진님 정말 공부하러 오신 분처럼 필기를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 와, 근데 여자의 가오하니까 더 멋있다.
음, 그럼요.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나의 가오를 위해서 하루 종일 수영 훈련에 매진하고 스포츠 국가 자격증을 땄어. 야, 솔직히 아, 저 이 자격증 있어요.
야.
그러면 와, 진짜 멋있다 이럴 것 같아요. 이 훈련 과정을 들으면 더 그런 얘기가 나올 것 같고, 야, 진짜 대단하시다.
한마디만 해도 돼요. 그 간지 때문에 제가 한, 갖고 있는 목표가 하나 있어요.
무엇인가요?
저는 딱 점프해서 퐁당 들어가는 그거 제 목표예요. <laughs>
스타트가 진짜 어려워요. 저는 사실 오래 다닌 센터에서 스타트를 하지를 않았어요. 아예. 그래서 사실 스타트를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냥 되게 재밌습니다.
제가 이 스타트 때문에 수영장도 옮겼습니다. 가르쳐주는 대로. <laughs>
저는 숙달, 숙달반 가시면 바로 배우실 거예요. 저도 숙달반 올라가서 오늘도 다이빙을 한 삼십 분 하다 왔는데 재밌어요. 예진님 계속 하실 것 같으니까 어차피 아유, 잘하실 것 같아요.
아, 예, 계속 할 겁니다. 네.
그럼 미수님은 언제 찢으셨나요?
어, 저는 일단 저도 예진님처럼 소소하게 수영장에서 좀 멋있었다는 거 하나 있는데, 어, 이게 약간 진짜 한국인 종특 같거든요. 한 달 내내 그 풀 다 출석하고 이제 자유수영까지 다 찍었을 때, 그때 아, 나 좀 멋있었다 하는 그런 생각 들었고, 네, 이게 좀 <laughs> 진짜 한국인 같지 않을까요? 저 학교 나가듯이 했어요, 뭔가. 그때 처음에 수영 딱 배우고 첫 달에 너무 재밌어가지고, 와, 그냥 집에 있는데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자유수영 해가지고 더 폐활량 늘리고 빨리 진도 더 나가고 싶고 해서, 네, 그때가 근데 처음이자 마지막 풀 <laughs> 출석이었고, 네, 그래도 그때 좀 멋있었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그렇게 이제 수영 배운 다음에, 그러니까 수영을 배운 후에 첫 스노클링을 이제 하러 나갔는데, 이제 그때 원래 그 전에는 스노클링 할 때 막 구명조끼 이런 거 입고 했거든요. 좀 무서워가지고. 근데 이제 그때 구명조끼도 안 입고 그냥 들어갔어요. 그냥 배 보트에서 점프해가지고 딱 들어갔을 때 그때 이제 제 앞에 다 외국 애들이 그냥 걔네는 이제 수영이 좀 생활화돼 있잖아요. 그래서 걔네는 막 그냥 들어가는데 저도 외국인 애들처럼 쭉 하고 들어가니까 어, 나 좀 멋있다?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자유로움이 진짜 다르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 구명조끼에 속박되지 않는 자유로움이 진짜 확실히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다음에는 아, 좀 더 뭔가 운동신경이 좋아지면 한번 <laughs> 회전까지 해서 들어가 보고 싶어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네.
아유, 되실 것 같아요.
너무 멋있다.
네, 너무 멋있다. 아, 정말 가장 찢었던 순간을 말씀을 해달라고 했는데 정말 물살도 찍고 아, 성취감도 찍고 정말 멋있습니다. 운동은 템빨이다. 난 장비 갖추는 게 좋다는 분들 주목! 수영만큼 다양한 아이템이 있는 운동이 없는 것 같아요. 수영복부터 수경, 수모, 오리발, 풀부이 등등 정말 많은 아이템이 있거든요. 수영을 할 때 쓰는 최애 아이템이 무엇인가요?
어, 재입고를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간신히 산 십만 원대 쇼핑, 그리고 쇼핀, 그리고 노패킹 미러 수경, 애플워치, 편한 수경 케이스 등이 있지만 최애는 수영복이에요. 물옷이 최애입니다.
저는 어, 뭔가 수영복 외에 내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아이템은 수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농담공 같이 조금 하찮게 생긴 수모를 하나 샀는데 그게 제, 제 아이템입니다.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여기서 농담곰이 이렇게 떠다니는 거잖아요. 이렇게 물살 위에.
네, 네, 맞아요.
어, 너무 귀엽겠다. 미수님은 어떤 아이템이 최애신가요?
어, 저는 사실 아까 살짝 얘기했지만 가성비 충이라서 <laughs> 수영장에서 쓰는 것 중에 뭐 딱히 최애다 싶은 거는 없는데 이제 밖에서 물놀이 하면서 이제 그때 입는 그 서핑 나시가 제 최애템이에요. 수영복 살 때 뭘 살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산 거거든요. 그래서 좀 뭔가 코르셋이 없는 거를 좀 입고 싶었고 그래서 비키니가 아닌 거를 입고 싶었는데 또 래시가드도 뭔가 그걸로도 사실 몸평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어떻게 해야 좀 그런 소리 안 듣고 맘 편하게 좀 수영을 할 수 있을까? 진짜 고민하다가 그냥 남자들은 어, 이런 서핑 나시가 있네? 하면서 사봤는데 어, 그거 입으니까 확실히 그런 걱정에서 좀 벗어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저희 최애템입니다.
저도 공감해요. 저도 래시가드 안 입고 바로 서핑 나시로 넘어가는데 확실히 이건 걱정 안 해도 되고 마음 편하게 정말 놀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물옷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골전도 이어폰이 제 최애 아이템입니다. 방수가 돼서 수영을 하면서 노래를 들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강습을 듣고 나면 자유수영이 조금 지겨워지는데 이 이어폰으로 노래를 들으면서 수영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프닝에서 한 소절 이렇게 잠깐 불렀던 유라의 수영에 에스파의 Better Things를 들으면서 수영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 물살이 더 잘 느껴지는 기분이고 내가 약간 물속에 사는 사람처럼 느껴져요. <laughs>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어, 저 조금 전에 무력 없다고 했잖아요. 취소할게요. 갑자기 이거 <laughs> 순간 너무 혹하는데요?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 이거 정말 너무 갖고 싶었고요. 친구가 한번 체험해보라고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그때 이후로 갑자기 다쳐가지고 다음에 한번 자유수영할 때 <laughs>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좀 비- 비싸잖아요.
아,
정말 갖고 싶었는데.
참 브랜드가 있는 그 샥즈 제품을 많이들
어, 네.
어,
쓰시는데 그건 많이 비싸요. 근데 그거를 썼다가 많이 안 맞으시면 또 안 쓰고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로 맨 처음부터 비싼 거 사지 마시고 알리에서 <laughs> 사세요. 알리에서 진?
잘 되나요?
네, 잘 돼요. 얼마 안 합니다.
가격은 얼마 정도?
저희 한 이만 원?
오, 당당.
네. 네.
그래서 일단 그걸로 한 테스트를 해보시고 어? 나 이거 되게 잘 맞네? 하면 훨씬 가볍고 더 성능이 좋은 샤트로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 현장에서 지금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이제 듣다 보니까 수영을 해보고 싶은데 이제 물 공포증이 있다고 하시네요. 혹시 물 공포증을 극복하는 방법이 있나요? 그리고 극복하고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예진님은 어떠신가요?
저는 아쉽게도 어릴 때부터 좀 물을 좋아했던 사람이었어서 공포증을 극복하는 방법은 잘 모릅니다.
네, 저도 사실 물공포증이 없어서 공감을 못했었거든요. 물이 왜 무섭지? 이랬는데 친한 친구들 중에서 물공포증이 있는 친구들과 꽤 있더라고요. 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덜 무섭게 시작해서 가장 즐거운 기억들을 많이 남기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 물공포증이 심한 사람은 정말 세숫대야에 얼굴을 잠기게끔 담그는 것조차 되게 무서워하더라고요. 우선 손바닥에 담긴 물에 잠수를 해보는 것부터 시작이고 절대 무리하면 안 되고 좋은 기억을 차곡차곡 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포증은 아니지만 너무 몸치여가지고 호흡도 못하고 물에 뜨는 것도 못했어요. 그래서 저도 세수할 때 이렇게 손으로 물을 모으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코하고 입을 담가서 잠수를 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고요. 몸 풀 때는 킥판 맨날 붙들고 그렇게 <laughs> 몸을 풀었는데 지금은 다이빙도 풍덩풍덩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질문해주신 분도 마음 한구석에서 물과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해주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 정말 넓은 세계가 펼쳐지고요.
수영은 특히 이제 물이라는 그런 자연과 연결되어 있기도 하고 또 생존과도 연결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배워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또 현장에서 또 질문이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여성이 하는 운동이다 보니 생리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한 달에 한 번 있는 정혈 때마다 수영은 어떻게 하는지 아니면 안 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하시네요. 예진님부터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탐폰도 안 썼던 사람이었는데 이 년 전에 풀빌라 약속이 있어서 그 약속과 생리, 정혈기간이 딱 겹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까워서 처음으로 탐폰을 써보게 됐고 신세계를 느낀 뒤로 제가 이번에 수영을 시작하게 되면서도 만약에 그 정혈기간이 겹치게 된다면 저를 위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날을 좀 쉬고 만약에 세 번째 날 아니면 좀 남았을 때는 탐폰을 끼고 나머지 일수를 채우는 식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불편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불편하지도 않고 수영하면서도 느껴지지 않아서 저는 그걸 하면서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그냥 수영을 빠졌었던 것 같아요. 근데 빠지기가 너무 싫으니까 어, 탐폰을 써봐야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무서워서 뭔가 오랫동안 그냥 쓰지 않은 탐폰이 항상 방 한켠에 있었는데요.
제가 사실 살면서 주장하고 많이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수영이고 두 번째가 정혈컵입니다. 원래는 사실 탐폰이었어요. 왜냐하면 정혈컵에 대해서 정말 많이 시도를 해봤는데 저는 너무 아프고 불편해서 아, 나는 안 맞겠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친구들이 다시 추천을 해줘서 시도를 해봤는데 이제 정착을 한 지 한 일 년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탐폰으로도 못 돌아갈 것 같고요. 일단 패드에서 탐폰으로 넘어갔을 때도 아, 이건 정말 여성 해방이다. <laughs> 이 정도로 느껴졌을 정도로 정말 추천드리고, 수영할 때 저는 정혈컵을 탐폰보다 조금 더 추천드리는 이유는 탐폰은 이제 물, 몸 밖으로 이제 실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래도 물에 젖고 하다 보면 위생상 수영 전후에 한 번씩 갈아주는 게 좋다고 해요. 하지만 정혈컵은 그 몸 밖에 실이나 뭐 그 정혈컵이 노출되지 않다 보니까 사실 양이 충분히 된다면 전후에 꼭 갈아줘야 하고 이런 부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훨씬 더 편하게 수영을 할 수 있고요. 수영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활동에도 저는 정혈컵을 정말 추천합니다.
정혈컵 얘기가 나오는데 미수님이 엄청 공감의 표정을 지으셨어요. 미수님도 이분께 해주실 조언이 있으실까요?
어, 네, 저도 그냥 정혈컵 추천밖에 사실 네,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조금 근데 다른 게 정혈컵을 쓰고 있는 상태에서 수영을 시작했기 때문에 뭐 전후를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어쨌든 정혈컵을 쓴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뭐 딱히 그 생리 기간에 수영을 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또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생리통이 허리가 아픈 걸로 오는데 이제 물에 있다 보니까 이제 부력 때문인지 중력이 약해서 그런가 허리가 오히려 덜 아픈 거예요. 생리 때문에 뭔가 불편함을 겪은 적은 없었어요.
사실 이게 물에서 하는 운동이라 좀 많은 여성분들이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세 분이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탐폰이나 정형컵을 사용하시면 평소에도 수영할 때도 그렇게 어, 훨씬 더 편안한 생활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저는 이거에 많은 고민을 하지 않고 좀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럼 이렇게 즐겁고 배워볼 만한 수영, 특히 이런 사람에게 추천한다는 게 있을까요?
땀 흘리는 걸 싫어하는 사람, 그리고 몸에 열이 많은 사람한테 적극 추천합니다. 제가 조깅도 해보고 다른 운동들도 많이 해봤는데 어, 제가 땀이 많은 체질이라 그 운동하고 났을 때 옷이 젖고 그 땀 냄새 나는 느낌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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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해서 그게 싫어서 운동하기가 좀 꺼려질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수영은 일단은 물에서 하다 보니까 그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그 땀에 난 땀 때문에 불쾌한 감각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그리고 하다 보면 열이 올라오는 거 확실히 느껴져요. 특히 운동 끝나고 나면 수모 만지면 뜨끈뜨끈한 느낌이 굉장히 뿌듯하고 좋은데, 아무튼 열이 올라왔을 때 저는 그냥 아 더워 하면 그대로 그냥 머리를 물속에 넣고 다시 식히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가 좀 열이 많고 땀이 많이 흘리는 체질이다, 수영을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살짝 덧붙이자면 제가 더운 걸 진짜 싫어하고 진짜 못 견뎌요. 저는 지금 이제 시월 말, 십일월 일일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곧 겨울이, 한겨울이 찾아오잖아요. 저는 지금부터 내년에 다가올 여름을 두려워합니다. 정말 진심으로요. 그런데 이제 더운, 더운 걸 싫어하는 사람에게 정말 수영을 추천하고 그 땀 때문에 찝찝함도 없고, 이건 살짝 영업이지만 추운 걸 싫어하시는 분도 수영이 물에서 한다고 생각해서 편견이 있으신데 실내 운동이에요. 겨울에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거를 추천하고 불타는 고구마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이제 막 그 강습이 끝나고 막 얼굴이나 온몸이 막 빨갛게 됐을 때 그게 좀 심하신 분들은 메쉬 수모를 추천드립니다. 메쉬 수모를 착용하면 그 열이 진짜 잘 빠져나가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너무 더울 때 잠깐 물에 담기면은 엄청 금방 시원해집니다.
음.
네, 그래서 추천드려요.
네, 운동을 하면서도 시원하고 또 상쾌한 운동이라는 게 수영의 메리트인 것 같아요. 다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육지에서 몸치인 사람에게 정말 강추합니다. 운동신경도 없고 뚝딱이에 방향 감각이 없는 당신, 물에선 다를 수 있습니다. 물론 뒤처질 수 있어요. 하지만 자기가 몸치라면 잘 알 거예요. 다른 사람과의 경쟁이 문제가 아니라 예나 지금이나 뚝딱이는 내가 문제거든요. 하지만 수영은 너무너무 안 돼도 그냥 계속 이제 버티면서 계속 하다 보면 그냥 또 돼요. 그리고 그냥 일자로 쭉 나아가면 되기 때문에 방향 감각이나 공간 감각이 없어도 괜찮고요. 수영이라는 운동 자체가 그냥 계속하고 나아가면 되는 운동입니다. 한랑님은 어떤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은가요?
어, 저는 뭐 불안과 우울, 불면 등을 겪고 있거나 겪어본 적 있는 사람, 속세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도저히 스스로의 힘으로는 잘 되지 않는 사람. 우울은 수용성이라는 말도 있듯이 수영은 정말 사람을 살게 하거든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데에만 집중하고 팔을 뻗어서 물을 잡아 당겨내고 끊임없이 발차기를 해서 앞으로 나아가요. 그냥 순간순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고 다른 운동과 다르게 휴대폰을 가지고 들어갈 수 없는 환경이다 보니까 속세와 이제 자동적으로 단절이 돼서 고통이나 걱정이 생각보다 훨씬 쉽게 흐려져요. 물 위나 물 속에서의 자유로움을 모두가 꼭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걸음을 몸으로 하는 기도라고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수영도 마찬가지로 약간 명상하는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되게 편안하고 이제 소음도 물소리밖에 잘 안 들려요. 대화 소리도 잘 안 들리고 하다 보니까 그런 마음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전 정말 추천드립니다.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혹시 미수님도 이런 사람에게 특히 추천한다 있을까요?
아, 저는 좀 운동을 하면서 내 몸을 대- 드러내고 막 그런 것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에게 오히려 더 수영을 추천을 해요. 사실 보통 이제 하고 있는 생각이 수영복이 몸에 쫙 달라붙으니까 오히려 더 뭐 나는 뚱뚱해서 좀 부끄러울 것 같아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 순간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물에 <laughs> 들어가면은 정말 그 수영이 오히려 저는 그런 코르셋 걱정을 정말 거의 하지 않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 다 생얼로 들어가야 되고요. 똑같이 수경 끼고 수모 <laughs> 쫙 이렇게 머리 올리고 해야 돼가지고 물에 들어가면 그 얼굴만 둥둥 뜨는데 그 얼굴조차 가장 나의 그 못생긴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내가 수영을 하고 있는 이 순간만큼은 그런 몸평에 대한 그런 불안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운동인 것 같아서 오히려 그런 분들께 네, 더 추천을 합니다.
너무 공감해요. 저는 수영을 항상 극강의 바디 포지티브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쵸?
음. 맞습니다.
모두가 서로의 몸을 보지만 정말 다양한 체형이 있고 온갖 수술 자국과 막 어떤 몸들이 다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아무렇지도 않고 그냥 수영복 입고 그냥 물에 들어가고 그냥 물에 들어가면 솔직히 다 그냥 뭐 초록 꼴뚜기, 파란 꼴뚜기, 하얀 꼴뚜기 그냥 다 그냥 똑같은 꼴뚜기입니다.
그리고 사실 나 살기 바빠서 <laughs> 다른 사람의 뭐 몸을 바라보고 뭐 평가하고 이럴 시간과 여유가 없어요.
이거 하는 사람 수영 안 하고 있는 사람.
맞아요.
그리고 또 느낀 게 이거에 대한 증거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초보자들은 꽁꽁 싸매는 옷을 처음에 입고 오잖아요. 근데 고수가 될수록 왜 화려하고 더 수영복이 천이 없어지겠어요?
네, 야박한 영, 엄청을 갖고.
에, 왜 그러겠어요? 왜냐면 이제 그건 신경 쓸 때가 아니에요. 내 수영에 하기 바빠서 수영 뭐 몸을 가리거나 이런 건 신경 안 쓰게 되잖아요. 그거에 대한 증거가 이 지금 고급반의 수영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수영과 함께한 우동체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듣고 나서 수영의 매력에 퐁당 빠지고 싶다면 여름이 아닌데 라고 고민하지 말고 바로 등록해보세요. 네, 마지막으로 각자 소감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진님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저는 오늘 여기 출연해서 버킷리스트와 각종 꿀팁을 <laughs> 오히려 더 얻어간 사람으로서 어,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목표가 있으니까 다음에 뭔가 했습니다. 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랑님 말씀하셨던 거 다 했습니다. 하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실 처음엔 조금 어색했는데, 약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제 살면서 <laughs> 주장하는 것들이 사실 세 가지인데 그중에 두 가지가 수영과 이제 정열컵이에요. 근데 수영 영업을 이렇게 잡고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기쁘고 너무 영광입니다. 그래서 정말 진짜 이 팟캐스트를 들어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냥 진짜 한 번이라도 살면서 진짜 단 한 번이라도 수영을 해봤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소원입니다. <laughs>
사실 자유수영 몇천 원 안 하거든요.
음.
그래서 강습까지 안 들어도 돼요. 정말 자유수영 하루만 등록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싶은데 오늘 또 미수님 특별 호스트로 진행도 해주시고 답변도 해주시고 정말 많은 활약을 해주셨어요. 미수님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는 사실 운동을 그렇게 막 즐겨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하는 거를 좋아는 하는데 뭔가 각을 잡고 막 지속적으로 사실 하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그나마 제가 지속적으로 했던 게 수영이라서 뭔가 운동에 대해서, 수영에 대해서 이렇게 또 마음 맞는 분들과 함께 또 공통된 관심사로 떠들 수 있어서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또 오늘 이거를 또 계기로 어, 다른 운동도 하면 또 재밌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호스트였지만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또 청취자로 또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혜님도 혹시 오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일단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이 다 수영에 너무 진심이라 너무 즐거웠고요. 사실 이런 얘기를 진행하면서 많이 들었어요. 각 잡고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오늘 제가 또 엄청 느낀 것 같아요. 아, 이래서 즐겁다고 하셨구나. 같이 녹음을 해주신 분들도 정말 즐겁게 해주셔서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한랑님, 예진님, 그리고 미수님, 끝까지 들어주신 청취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또 다른 스포츠로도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